전통 한복보다는 과하지 않고, 아, 다시 해야겠다. 네. <laughs> 이 웨이유를 시작하기 전에 일본 쪽 관련 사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일본 왕래가 잦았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일본에 가게 되면은 일본 전통복, 기모노뿐만 아니라 유카타라든지 전통복을 집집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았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전통 한복처럼 그쪽도 전통 유카타 기모노들이 있지만 대부분 가지고 계신 거는 전부 다 생활화에 보편화된 현대, 현대랑 이렇게 퓨전이 되어 있는 전통복보다는 개량된 전통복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런 식으로 개량을 많이 시켜가지고 젊은 층들이 좋아할 수 있도록 만들면은 보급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지금 어, 그런 생각을 갖고,
첫 번째는 캐주얼복과도 잘 어울리게 디자인을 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입는데 불편하지 않게 현대식에 맞게 좀 개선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아, 보시다시피 청바지에 저도 이렇게 저고리를 입고 있는데요. 이렇게 입더라도 그 일반적으로 티셔츠라든지 셔츠 입었을 때처럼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튀지 않게, 그리고 또 저희 디자인 할 때 핏 같은 걸 보면은 전통 한복과는 다르게 저희는 핏이 이렇게 일자 핏이에요. 보통, 음, 슬림 핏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몸에 그 요새 현대 사람들이 자주 입는 옷의 핏과 가장 흡사하기 때문에 한복을 입었음에도 캐주얼복을 입은 것과 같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보통 한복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통이 넓어요. 공기를 담는다고 해가지고 이쪽 팔 소매 같은 경우에도 넓고 품 같은 것도 넓고 이렇게 바람을, 바람에 이렇게 담는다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넓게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라인 같은 경우에도 일, 전통 한복과는 달라요. 생활 한복이라고 저희가 따로 저희가 개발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캐주얼하고 전통 한복을 합쳐놓은 형태가 돼가지고 한복인 모습을 보이면서도 어, 입었을 때 현대 사람들이 부담 없이 현대 캐주얼복하고 가장 흡사한 패턴이기 때문에, 요새 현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슬림하고 몸매가 드러나서 옷을, 옷을 많이 입는단 말이에요. 좀 더 이렇게 말라 보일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디자인이 전통 한복하고는 좀 많이 다르게 이런 식으로 퓨전돼가지고 일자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슬림한 핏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여행 갈 때만 입는 것도 사실 별로 안 입잖아요. 정말 생활 속에서 입기 편하게 그냥 길거리 지나다녀도 그렇게 눈에 띄지 않고 좀 자세히 보면은 어? 이거 한복이네? 싶을 정도로 색깔도 검정색에서 좀 짙은 계열 그런 걸로 많이 디자인을 하고,
전통 한복보다는 저희 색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과하지 않고요. 화려함이 전통 한복보다는 좀 더 덜하기 때문에 과하지 않고, 그리고 개량 한복 같은 것보다는 우리가 흔히 아는 개량 한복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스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입으시는 걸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그런 것들보다는 패셔너블한 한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활용하기, 생활하기 편하게 주머니가 달렸다는 점과, 그리고 옷이 나풀거리지 않게 두 번 묶어준다는가, 생활 속에서 평소에도 이제 세탁기에 넣고 빨 수 있게 그런 원단을 사용해서 신축성도 있고 때도 잘 지고, 네, 세탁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것들을 생각해서 만들고 있어요.